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지난 시간이어서 헬라어, 신약 헬렌말, 알파벳 그리기, 그 다음에 소리내기, 그 다음 자음과 모음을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 그동안 7강까지 한 것을 놓고 우리 지난 8강에는 히브리어, 구약, 에베르말을 쓰기, 알파벳 쓰기를 했고 좀 발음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음을 조금 찾아봤는데 조금 조금씩 간추리고 또 풀리는 그런 시간을 좀 더 몇 시간 가지면서 성경 본문에서 확인하기 위한 읽기 연습들을 꾸준히 하면은 좋겠습니다. 자, 우리 헬라어 그 알파벳은, 헬라어 알파벳은 24개로 되어 있죠? 예, 24개로 되어 있습니다. 24개로 되어 있고 그 중에 자음이 17개, 모음이 7개에서 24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모음이 더 많은데 글자가 없어요. 모음, 음소, 모음 그 알파벳 글자가 7개밖에 안 되는데, 그래서 모음 두 개를 묶어서 이중 모음이라고 하지만 한 모음처럼 여기는 발음이 9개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두 번째 자리에 이오타가 오는 거 4개, 두 번째 자리에 윕실론이 오는 게 5개에서 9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소리 내면서 그려보는 거 한번 따라 해보겠습니다. 알파 이렇게 쓰면 되죠. 어떤 사람이 이걸 이렇게도 써요. 그냥 뭐 자기 좋은 대로, 라틴에서 나온 거니까 뭐 나라마다 결의마다 자기 좋은 대로 응용하는 거니까요. 이게 아자예요. 우리나라 말에 이런 아자 있죠? 아자. 예. 아자. 그 다음 베타는 이렇게 아래에서 올라가는 몇 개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그리기 이제 편하게 이쪽으로, 헬라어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나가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쓰게 되겠죠. 만약에 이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하면 이렇게 쓰는 거로 됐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건 한글의 비읍이죠. 비읍. 예, 비읍. 비읍. 예. 그 다음에 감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둥그렇게 양쪽 이렇게 벌리는 거예요. 감마는 기역. 그 다음에 예, 델타는 디귿. 이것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죠. 베타 같이 하나 이제 뒤에 더 있지 않습니까? 이거 미가 아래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 이렇게 엡실론은 이렇게 쓰죠. 그렇죠? 어떤 경우는 영어처럼 이제 이렇게 쓰고 여기 이제 이렇게 하나 더 이렇게 가는 걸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제타는 여기 이렇게 고리 하나를 만들어주고 코 모양으로 가다 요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제타, 제타. 예, 이거 예, 히브리 말의 이제 자인 같은 거죠. 그 다음 에타는 한 번, 두 번 하고 쭉 내리면 긴 에자예요. 이건 짧은 엡실론은 짧은 에자, 에타는 긴 에자. 그 다음 세타는 이제 타원형을 가운데를 갈라주는 거. 예. 이게 세타. 잘 발음이 어려우면 부드러운 테타. 그냥 때는 아니지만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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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에. 세는 아니에요. 세라고 하는 것보단 때 쪽이 가깝습니다. 이거 영어의 T, H 사운드이기 때문에요. 예, 스가 아니고 th, th에 가깝죠. 그래서 이거 세타. 혓바닥을 좀 내민 뒤에 위에 이빨로 혀 윗부분을 긁으면서 혀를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발음하는 거. 세, 세, 세. 잘 안 되면 그냥 때로 하세요. 때. 그 다음 이오타 모음으로 쓰이죠. 예, 이자. 카파, 이거 키읔자. 영어랑 똑같습니다. 좀 쉽죠? 그 다음에 예, 람다가 좀 크죠. 이렇게 놓고 그 다음 또 이렇게 예. 람다가 이렇게 이제 예, 리을 리을자입니다. 그 다음에 뮤가 이게 아까 베타, 델타처럼 뮤가 아래에서 위로 한 번 굽이고 요렇게. 이건 미음자죠. 그 다음에 뉘가 뾰족해요. 예, 이게 여기 윕실론이랑 좀 다르죠. 윕실론은 아래가 둥그렇습니다. 이건 뉘. 그 다음에 크시는 이렇게 해서 고리 하나 만들고 3자도 고리 만들고 거꾸로 3자에다가 이렇게 하면 이게 키읔과 시옷 이중 자음을 두 개를 해야 되는데 이것에 대한 소리 없이 이렇게 두 개 묶어서 편리하게 철자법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키읔과 시옷 두 개 소리 내야 돼요. 오미크론 짧은 오자.
그 다음에 이제 이 P는 뭐 영어랑 똑같죠? 예, P. 그 다음에 로, 영어의 R 같은 건데 이게 잘 발음이 안 되니까 우리 이런 그 숨표, augment라고 하는 거 똑바로 쓴 모자. 원래 이거 여자들에게만 이런 표시해서 이응자나 히읗자 똑바로 쓴 건 이응, 거꾸로 쓴 건 히읗인데, 예, 여기 자음이지만 이렇게 거꾸로 쓴 augment를 해서 흐가 돼서 그냥 로가 아니고 흐로, 흐는 살짝 들락말락 가볍게 로. 왜냐면 로를 발음 잘하고 싶어서. 근데 우리 이거 없어도 로 잘 나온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흐로자라고 굳이 안 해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시그마 이렇게 해서 이건 조금 꼬다리가 나오게. 원래 이런 꼴인데 나중에는 이제 낱말 뒤음은 이렇게 쓰기로 하자고 했는데 이건 잘못된 겁니다. 아무튼 시그마는 시오자, 그 다음에 타브는 뭐 우리 이렇게 쓰는 거니까 T자, 그 다음에 윕실론 이렇게. 그렇죠. 이게 둥그런 게 뉘자랑 차이 있는 것만 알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피를 이렇게 해놓고 반을 가르는 겁니다. 아, 근데 어떤 거 보면 이게 피 한 다음에 그냥 이렇게 아래쪽으로 된 것도 있어요. 아니 뭐 글꼴이 그 구분만 되면 어떻게 쓰건 큰 문제가 아닙니다. 글꼴 중에 최고는 우리나라 훈민정음이에요. 심오한 사상이랑 소리랑 천지의 원리가 쫙 담겨 있는 게 우리나라 자모란 말이죠. 정음. 이게 이제 한글로 바뀌면서 많이 망가져서 심각하지만 말입니다. 다른 글꼴은 다 꾸불꾸불 비틀비틀 해가지고 눈도 어지럽습니다. 그럼 소리가 명확하지 않다는 거예요. 자음이든 모음이든. 우린 딱 떨어지는 게 우리나라 소리예요. 지금 망가져가지고 뭐 소리가 딱딱하니 뭐 영어 발음이 어떠니 많은 한심한 소리들을 하는데 그건 잘못된 말들입니다. 그 다음 영어의 X골 같은 건데 이거를 먼저 쓰시고 그 다음 이렇게 쭉 끊는 거. 이게 헤예요. 우리 히브리어 헤이트의 그 키읔, 히읗 발음 나는 거. 그 다음에 푸시, 이게 이중자음이에요. 피읍과 시옷. 그래서 이게 푸시, 이거 피읍 시옷, 그 다음에 이거 크시, 키읔 시옷, 그 다음에 이거 즈, 이게 디귿 지읒 발음이에요. 그 다음 마지막 긴 오자. 예. 오메가예요. 한글로 치면 이제 이거 우리 잠깐 색깔을 이제 바꿔보겠습니다. 이게 A가 아라고 해서 모음이에요. 아. 이런 아자죠? 이런 아자. 아이고. 이런 아자입니다. 그 다음 이게 엡실론. 예. 이건 이제 우리나라 말의 애자. 애자죠. 애자. 그 다음 또 모음에 이거 이오타. 이건 뭐 한글의 이자, 이건 뭐 꼬마도 아는 소리고. 그 다음에 이게 애가 이게 이건 짧은 애, 이건 긴 애예요. 긴 애자. 그 다음에 이게 오자. 요건 짧은 오자 아닙니까? 오. 그 다음 윕실론이 이게 우자가 될 것 같은데 이걸 갖다가 위. 이게 복모음이 아니고 단모음입니다. 원래 모음은 단모음이라야 맞습니다. 복모음이니 이런 거는 모음 체계가 망가져가지고 또 글자를 못 만들어서 임시방편으로 만든 게 복모음이라고 하는 이중 삼중 모음 같은 소리들입니다. 굉장히 불확실하고 어정쩡하고 선명한 소리가 나질 않습니다. 올바른 것이 아니죠. 파괴돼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오미크론이 짧은 오면 이건 긴 오예요. 그렇죠? 이건 긴 오자입니다. 이렇게 모음이 아, 에, 이, 오, 우. 그 다음에 에랑 오는 긴 거 해가지고 5개 모음이에요. 아, 에, 이, 오, 우. 이게 서방, 우리나라를 제외한 모든 나라의 기본 모음이 아, 에, 이, 오, 우. 일본만 하더라도 가기, 구개고, 아, 에, 이, 오, 우 마찬가지예요. 중국 소리도 그 범주를 못 넘어섭니다. 조금 변형이 오는 것 같은데 조금 할 때 이게 어자 같은 거지만 중국은 중문이라고 하지만 거긴 자기네 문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라틴 문자 빌려서 또 영어 어법에 맞춰가지고 뭐 병음 처리해서 하지만 일찍이 우리나라 정음을 했으면 그 글씨 표기 문제가 깔끔한데 근데 우리한테 물들지 않으려고 라틴 표기 영문 쪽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그래도 해결이 안 되니까 지금 중문은 낱말이 계속 만들어가지고 지금 10만 단어가 넘지 않습니다. 자기네 문자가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 한문을 빌려다가 간체자로 바꿔가지고 라틴 문자 빌려서 소리를 구현하지만 복잡하니까 지금도 뭐 이런 글 보게 되면 간체자를 병기를 해야만 말의 오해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정음, 정으로 해서 동국정음만 받더라도 한문을 이렇게 내라고 해서 그 정음 만든 것이 원래 그 딴 나라 사람들을 위해서 그 한문 발음을 똑같이 일치시키려고 만든 한 가지 큰 목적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통치하려고. 이런 것을 보더라도 한문은 우리 것이고 우리 소리를 낼 수 있고 범 아시아권으로 다 빌렸었고 아직 확인된 건 아니지만 그 당대 온 인류 전체 가운데 지금 그 서방의 라틴처럼 한문권으로 형성되지 않았나 하는 설도 설득력 있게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정음을 잘 알아야 또 우리 한문을 일본 변질된 한자, 중국 변질된 한자가 아니라 우리는 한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문. 그리고 정음 표기는 자라고 해서 문자란 말입니다. 나중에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이중자음이 요거 이렇게 디귿과 지읒. 그 다음 이거는 키읔과 이거는 키읔과 시옷. 그 다음 이거는 피읖과 시옷. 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세타, 이오타, 카파, 람다, 뮤, 뉴, 크시, 오미크론, 피, 로, 시그마, 타우, 윕실론, 피, 히, 프시, 오메가 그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우리 이중 모음을 보게 되면 이렇게 쓰면 되죠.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면 I. 그 다음 이렇게 쓰고 A. 그 다음 이렇게 쓰고 OI. 그렇잖아요. I, A, O, E. 그 다음 어떤 게 있죠? 이렇게 윕실론에다가 이렇게 쓰는 건 위예요. 그냥 윕실론 발음은 위가 이게 단모음 딱 하게 돼 있는데 이렇게 복모음은 위, 이, 이 해가지고 이거 정확히 발음하려면 그 독일어나 이제 불어 있는 발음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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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도 아니고 위도 아니고 으 그렇게 원래 발음해야 되고 이거는 위예요. 위. 우리 한글에 이런 거 위자 발음으로 하면 돼요. 위. 이게 우이라는 이중 모음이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모든 게 단모음이에요. 기본 R의 R자까지 해서 21개 지금 굉장히 줄어져 있는데 얼마든지 조합해가지고 합병해가지고 수많은 모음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유일한 우리나라 문자입니다. 그러면 승부는 이미 끝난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I, A, O, V. 이 발음 좀 쉬운데 뒤에 이오타 자리에 윕실론일 때가 조금 여기에 까다롭죠? 까다로운 게 아니라 이게 바뀌어져 가지고 이게 원래 아자고 이건 우잖아요. 아자고 우, 우도 아니고 위도 아닌데 이땐 그냥 우자 쪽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습관이죠, 습관. 지금 우리는 뭐, 아, 위로 한다 그러면 누가 뭐라 할 사람 없는데 발음이 좀 힘들어지니까 아우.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렇게 이렇게 쓰면 돼. 이것도 원래 에, 위, 에, 위인데 그냥 묶어서 그냥 유. 또는 이걸 뭐 에, 우, 에, 우 그래도 돼요. 독일 같은 경우는 오이. 예, 그래서 알파에다가 입실론, 엡실론에다 입실론. 그 다음 여기에다가 또 이걸 붙이면 이게 오위인데 또는 오우인데 그냥 이건 우로 해요. 다시 아우, 유, 우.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게 있죠? 요거 에자를 길고 오자를 길고 이렇게 에에다가 위. 이걸 유면 이것도 더 유인데 이게 좀 기니까 유 더 이렇게 하면 좋겠죠. 그 다음 요거 긴 거는 요게 요거 오자에다가 이렇게 하니까 이게 우였으면 이건 더 우 그렇게 발음하면 돼. 그래서 아우, 유, 우, 유, 우 이거만 조금 습관 들이면 9개 플러스 해가지고 여기 지금 아, 에, 이, 오, 우, 에, 오에다가 이 9개에서 7개에다 9개에서 17개예요. 히브리어는 23대 빵. 그 다음에 헬라어는 24개인데 17대 7. 거기에 플러스 모음 2개로 해서 단모음을 표시한 거. 그 다음 우리 이제 이런 이름이 있잖아요. 아이고. 네. 스펠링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 이런 이제 소리가 있다고 할 때 이게 여기 오자랑 우자가 없으면 이거 이런 우보다 더 긴, 그래서 이게 무, 세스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이게 아니다. 우린 요것도 한 모음이고 요것도 한 모음이다. 즉 모음 한 개가 한 음절을 차지하니까 이 사이를 갈라야 돼요. 이걸 우라고 읽지 말고 따로따로 모음을 발음해라. 그럼 여기 우에다가 이렇게 점을 두 개 찍는 걸 diaeresis, diaeresis라고 하는 것을 분리해 주는 거면 이건 모하고 그 다음에 위하고 세스 삼음절짜리가 돼요. 요거 모, 그 다음에 위 이건 한 모음으로 음절이 됐고 요건 또 모음 하는 이렇게 딱 됐고 마지막에 꼬다리 해서 모위 세스 이렇게 읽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표시가 되어 있으면 이건 두 개로 된 단모음이 아니고 모음 두 개로 갈라져야 됩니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이제 헬라어는 굳이 어려운 게 없고 또 한 가지 구절이면 이게 감마 더하기 감마, 이게 감마니까 한글의 기역 아닙니까? 기역, 디귿, 아이고, 디귿, 비읍, 기역, 디귿, 기역, 디귿, 비읍 계통이 이게 남자 종류들의 하나인데요. 세상 모든 언어는 마찬가지예요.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기역 계통 소리가 같이 어울리고 디귿 계통이 같이 어울리고, 그러니까 글꼴이나 소리나 조음점을 관계를 해가지고 특히 헬렌말은 그게 아주 뭐 정확하죠. 기역 계통이 이거 기역이 이제 보통 평범한 의미면 이걸 조금 거센 소리라면 크잖아요. 크, 카파. 예. 기역을 키읔으로 하면 이게 거센 소리가 돼요. 그렇죠? 그 다음 이걸 또 예, 흐린 소리라면 이게 흐가 되잖아요. 그렇죠? 예, 흐. 흐. 흐도 아니고 크도 아니고 크에 가까운 히읗 나오는 흐. 이게 다 같은 소리. 또 하나가 있다면 이중자음 크시. 이건 키읔이랑 시옷. 예. 키읔 시옷을 글자를 못 만들어서 참 두 개를 표기하기 좀 빡빡하니까 하나를 묶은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게 되면 이 앞에 이걸 그로 발음하지 않고 이거를 이응자나 또는 니은자 가깝게 이렇게 소리를 내요. 받침이 우리나라 말만 초성, 중성, 종성 완벽하게 합성이 돼가지고 소리 내는 체계가 유일하게 완벽한 나라예요. 근데 다른 모든 나라들이 받침에 해당하는 부분이 망가졌는데 대개 이응자나 니은자, 짱깨 같은 경우는 뭐 리을 정도 있어가지고 땜빵으로 그냥 조금 받침을 내는 둥 마는 둥 하니까 소리가 막 혀꺼불하는 소리 막 딱딱 명료한 소리가 아니에요. 우리는 우리말이 딱딱하다고 좀 좀 나쁜 것처럼 생각하지 아니에요. 글씨도 반듯하지 소리도 명료하지 이런 결의 이런 문자가 없습니다. 이게 세계 어로에서도 빨랑 우리말의 원형을 찾아서 다시 손 만져서 우리 지금에 알맞게 발전시켜 나가야 돼요. 거꾸로 돌아가자는 게 아니라 우리 없어진 문자 찾고 그 범주 안에서 잘 손질하고 연구해서 세계어를 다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언어체계, 소리체계를 확보해야 됩니다. 그러면 요게 이제 은, 그래서 여기 이제 A자라는 알파, 아자라는 것이 있다고 치고 한번 발음합시다. 이게 지금, 그러니까 또, 이게 여기도 이렇게 아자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이게 아그가라고 발음하는 것이 아니고, 앙가 또는 뭐 안가, 안가는 아니에요. 앙가, 앙, 앙, 앙가. 그럼 이거는요, 앙카. 이거는 앙하. 원래는 아그한데 <laughs> 뭐 처음엔 아그하라고 했는지도 모르겠고 앙하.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아그크싸. 아그크싸가 아니고 앙크싸. 앙크싸. 이게 원래 의라고 하는 모음이 여기 의가 없으니까 앙크싸, 앙크싸, 앙크싸. 소리는 의에 가깝게 흔적을 내준다고 해도 이게 의자를 명료하게 되면 스자랑 죽고 이게 음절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받침으로 시옷 들어가면 이게 크 이렇게 근데 또 크 그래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앙크싸. 아니까 요거 앙크싸. 예. 요거만 좀 준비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알파벳을 한번 다시 읽고 우리 마치겠습니다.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세타, 이오타, 카파, 람다, 뮤, 뉘, 크시, 오미크론, 피, 로, 로, 시그마, 타우, 입실론, 피, 히, 프시, 오메가, 시그마. 그 다음에 이거 I, A, O, V. 그 다음에 아우, 유, 우, 유, 우. 그 다음에 이거 D, 아이레시스라고 하는 점 두 개로 음절을 갈른다. 각각 모음을 낸다. 그 다음에 이거 감마 뒤에 키읔 계통, 감마, 카파, 히, 크시가 나올 때 이걸 앙가, 앙카, 앙하, 앙싸. 요거만 알면 이제 우리 다음에 한 시간 이제 네모칸 채우는 거로 히브리어랑 헬라어에서 자음 모음 결합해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대부분 쓴 거로 이렇게 발음하면 거의가 다 성경을 낭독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게 될 겁니다. 예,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